자오! 자오. 자오. 이레지 어때요? 와 음. 아, 추워진다더니 진짜 춥네? 근데 여기도 이렇게 추운데 한국이 더 춥다고 들었어요 그거 아세요? 한국의 겨울이 한랭 건조한 겨울이라고 하잖아요. 그거를 진짜 몸으로 체감하는 게 제가 이탈리아에서 지내다가 한국을 딱 가면 겨울에 너무 건조해요. 진짜 너무 건조해서 저는 원래 그렇게 건성은 아니거든요. 근데 피부가 막 건조한 거를 느끼니까 와, 이 기후 차이가 진짜 크구나라는 걸 많이 체감하는 것 같아요. 너무 그 달달한 디저트가 먹고 싶은 거예요. 왜 버터 많이 들어간 구운 과자 같은 거 있잖아요. 그게 너무 먹고 싶어서 카페 가서 따뜻한 카푸치노 한 잔에 버터에, 아니지, 버터가 뭐야. 그 과자에다가 하면서 영상 편집하려고요. 이뻐, 이뻐. 아, 제 노트북 거치대예요. 고추장. 지금 한국 시간으로 9시 36분이거든요. 그래서 빨리 카페에 가서 올해 마지막 영상을 업로드 해보려고요. 와, 날 좋다. 단지 조금 추울 뿐. 방금 전에 올해 이제 마지막 친구랑 영상통화 재밌게 수다 떨었고요. 이제부터는 좀 바빠요. 카페 가서 영상 올리고, 이탈리아어 공부하고, 그 다음에 집에 돌아와서 분리수거를 해야 돼요. 분리수거를, 어, 그 전에! 아, 맞네. 오늘 네일샵 예약을 했거든요, 3시에. 잠깐, 지금 몇 시지? 아, 그러면 계획 변경. 카페 가서 영상 올리고, 이탈리아어 공부하고, 네일샵 가서 손톱 받고, 집에 와서 분리수거하고 설거지하고 가스렌지 청소 싹한 다음에 장 보러 가서 저녁 파티를 준비합니다. 아, 늑대드리네, 늑대들이 있네, 늑대들이. Ciao! c 네 a 오나 i a 만나 i a o Ciao! 네 i a o c i 또 o Ciao! Ciao! c a i i i a c Ciao! <laughs> ah, va bene, se si, siedo qua. Sì, è Ah ok, grazie. Allora, segnalo. ho aspettative. Ma che non si vedi, me? Eccola. L'ho provato il piede, l'ho messo a posto anche là. Ma la, la stanhetta o quello di la La tua pallina si può stagione? Mm. Grazie mille. Grazie mille. Buona serata, buon anno. A voi. Grazie mille. Ciao. Grazie mille. Ciao. Grazie mille. 너무 귀여운 옷을 입고 바고있는데아 oh, ah. i a o 어느 이죠 어느 어, 민지没说过. 아, 밥을 사는구나. 밥을 사는구나. 밥을 사는구나. 밥을 사는구나. 밥 senti caldo? adesso sì il sole che batte lì è davvero caldo un po' caldo un caldo guarda io sto diventando ti 本来想过有点透明的，跟皮肤颜色像的，可、嗯、是我选不了颜色、嗯。我看看啊、哦，跟皮肤的颜色有点像，那么就是这个宝瓶试一下这个，谢谢、嗯。你的眉毛好好看，眉<有>毛？那个睫毛？啊，睫毛是假的。假的，嗯、谢谢。嗯，谢谢。 no traduco adesso devo imparare il sì. me regalato i gli auricolari che traducono dal cinese ma non funziona non lo so come si fa di dove sei? sono da Corea io vado a Seul quando? a marzo per la Francia? no per lavoro Ah! però io non riesco a capire cinese e coreano anche io non ve ne riesco no. spagnolo e italiano così. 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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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n ti preoccupare bella Seoul sì bellissima okay, e andata sono già andato tante volte ah, in Ceon, Seoul cosa fai a Seoul? vendo apparecchiature medicali ah sì, bello sì la radiologia e il mio amico Jack Kang è di Vincenzo Jack Kang Jack Kang Si sembra il nome di coreano Kang si Kang continua mi curare ah, se Kang mm. ciao happy ciao happy new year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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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h, è... ciao no, ciao è... cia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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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来都人很多人，我不喜欢人多的店。你呢？我今晚去吃火锅，跟朋友们。没事吗？啊，我是我是刚从韩国回国，还没倒好时差。嗯，可能我已经早入睡了。嗯，对呀，有时差。差几个小时？冬天的时候有八个小时。八个小时。 <laughs> 진짜 너무 더운 거예요. 너무 더워서. 와, 나 녹겠다, 녹겠다 싶었는데 나오니까 얼굴이 녹았어. 뉴이어 <laughs> 손톱. 버거 파티 할 건데 고양이들도 이렇게 버거 먹을 수 있는 게 있어서 이거를 하나 사봤습니다. 어, 거거 아, 나 우선은 해산을 했고요. 이따가 버거 파티 할때 같이 여기로 모이기로 했어요. 오늘 아마 내내 저럴 거야. 이게 시작이야. 밤에 되면 더 심할 텐데 어떡하냐. 해가 넘어갈 때 항상 저러더라고 내집 아니어서 안전해 왜 이렇게 안 무서워해도 돼 나랑 있으면 다 안전해 내가 그렇게 믿어 온게 그건 아닙니다 오늘 저녁에 우리 다 같이 햄버거 먹을 거야 너네 버거도 사 왔어 제가 블로그에다가 이맘때, 딱 이렇게 새해 넘어갈 때 엄청난 독감이 오기 때문에 감기 조심하시라는 글을 썩 썼거든요? 그 글을 쓰고, 딱 하루 만에 제가 감기에 걸려버린 거예요. <laughs> 오, 너무 맛있겠다. 수제버거는 진짜 오랜만에 해먹는 것 같아요. 사실, 수제버거는 그렇게 막 해먹어야겠다는 생각을 자주 하는 메뉴는 아닌데, 메뉴 신청을 받아가지고, 어, 그럼 해먹자 하게 된 연말 마지막 날 메뉴인데요. 기대라. And shores far from home. Headlights a shining on the sea. No place on earth I'd rather be than I could try to just follow. 원래 독도 토너를 분명 큰걸 사왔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없는 거예요. 그래서 왜이 스프레이만 있지? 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 어떤 짐을 가득 가져온 캐리어 구석에 있었었고 스프레이는 제 생각에 증전품이었었던것 같은데 이거 먼저 꺼내게 됐습니다. 저는 좀 비행기를 자주 타는 편이 잖나요 비행기를 탈 때마다 승무원분들 보고 너무너무 신기한 게 어떻게 저렇게 갸냘퍼 보이는데 체력과 다 저렇게 좋으시지라는 생각이 들어요. 저는 엄청 예민한 편이어가지고 비행기를 한번 타고 나면 피부가 진짜 말도 안 되게 뒤집어져요. 여기 지금 이거 약간 제 꿀팁인데 피부 뒤집어졌을 때 마스크팩 하기 전에 아무 알로에 있죠? 알로에를 뒤집어진 부위에다가 조금 이렇게 얹듯이? 바르고 마스크팩을 하면 진정 효과가 굉장히 좋습니다. 한국에서는 이제 한국 들렸을 때 피부과도 가고 했거든요. 관리도 받고 하니까 다들 저를 만나면 진짜 피부에 뭐 했냐. 너무 좋다. 반짝반짝하다라고 할 정도로 컨디션이 좋았는데 진짜 신기한 게 비행기 타고 나서 이탈리아 보니까 막 이렇게, 이렇게 좁쌀 여드름이라고 해야 되나? 이렇게 모공 갇혀있을 때 생기는 트러블들이 완전 많이 생긴 거예요. 뭐 어쩌겠어요. 잘 진정시켜야죠. 지금 이미 진정이 좀 많이 된 상태여가지고 색소침착 관리를 하고 싶어서 이거를 해보려고요. 이거 왜 마스크팩이 이렇게 딱딱하지? 아, 아니구나. 이게 비타민C. 저는 근데 이 광채밀착을 지금까지 광대밀착이라고 읽어서 얼굴에 이렇게 3D처럼 잘 맞는다는 소린가? 라고 했는데 아, 광채밀착이었구나. 저는... 왜 계속 광대 밀착으로 읽었을까요? 이거 마스크팩 붙이고 흡수될 때 동안 2026년 위시리스트를 함께 적어보려고 해요. 너무 이렇게 결과에 집중된 위시리스트보다는 약간 과정에 집중해볼 수 있는 위시리스트들을 만들어보려고 합니다. 어, 이거 팩 에센스 엄청 많이 들어있다. 너무 많이 남아가지고 진짜 많이 남아있어요, 이렇게. 많이 남아있어서 이거 이미 얼굴에 엄청 많이 올렸거든요, 에센스? 지금 더 쓰기보다는 지금은 이 정도로 해놓고 저녁에 샤워하고 몸에다 바르면 좋을 것 같아요. 2026. 첫 번째로는 제가 좀 주위가 산만한 편이거든요. 그래서 특히 밖에서 사람을 만날 때그 사람이랑 대화를 하고 있는데 주변에 사람이 많거나 막 자꾸 배경이 바꾸면 좀 내 앞에 대화하고 있는 사람한테 집중을 못하고 그 주변을 살피기 되게 바쁜 특징이 있더라고요. 이걸 어떻게 알았냐면 브이로그 하려고 영상을 찍어둔 거를 이제 보면서 저도 모르게 제 습관들을 많이 보게 됐었거든요. 근데 그 중에 하나가 그런 게 있어서 이게 조금 이탈리아 오고 특기 생긴 특징 같은데 여기에서는 어떤 초반에 특히 막 코시곡 때도 그렇고 갑자기 사람이 뜬금없이 저한테 말을 걸거나 이런 경우가 많았거든요. 그래서 약간 항상 좀 긴장되어 있는 상태였던 것 같아요. 근데 내년에는 약간 누구랑 있든지 딱 앞에 있는 사람한테만 집중을 하고 대화에 이렇게 푹 빠져보는 그런 집중력을 길러보고 싶습니다. 그리고 또 하고 싶은 거는요. 제가 그동안 유튜브를 찍을 때 약간 재밌는 걸 담아야 된다. 좀 다양한 화면을 담아야 된다는 생각 때문에, 어, 화면 담기만 바쁘고 제 생각을 많이 못 담았던 것 같아요. 근데 제가 평소에 생각도 정말 많은 편이고 해서 영상에다가 좀제 진실된 이야기나 생각을 많이 담아보고 싶어요. 그리고 이거는 작년에 이미 이뤘어서 너무 만족스러웠는데요. 혼자 이것저것 많이 해보기입니다. 제가 혼자 좀 새로운 환경에 가거나 상황을 맞다뜨리는 걸 되게 두려워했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항상 어딜 가든지 친구랑 같이 했으면 좋겠고. 뭔가 동행이 있었으면 좋겠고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문제는 그렇게 자꾸 누군가를 기다리려고 하다 보니까 너무 좋은 시간을 낭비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작년에는 콘서트도 처음 혼자 가보고 여행도 혼자 가보고 원하는 프로그램도 신청해서 해보고 막 이랬었어요. 근데 너무 잘한것 같고 더 발전시키고 싶어서 혼자의 시간을 어, 즐기기. 그리고 올해부터는 좀 이렇게 정기적인 봉사 활동을 하고 싶어요. 정기적이라는 게막한 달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일주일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반년에 한 번이 될 수도 있고 하잖아요. 그 주기와 어떤 봉사 활동을 할지 프로그램은 생각을 해봐야겠지만 좀 봉사 활동을 통해서 제 도움이 가이 있게 쓰일 수 있는 곳에 마음을 많이 나누고 싶어요. 그리고 이탈리아어에 사실 지금까지 욕심이 그렇게 없었었거든요. 뭔가. 중국어, 영어, 한국어를 하니까 이탈리아어를 막 그렇게 급급하게 배울 필요는 없다. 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은데 작년에 특히 이렇게 하반기 때쯤부터 이탈리아어 실력에 대한 갈증을 굉장히 많이 느꼈어요. 그래서 항상 이탈리아어를 진짜 잘하고 싶고 일상생활 비중에서도 이탈리아어를 하는 시간을 많이 늘리려고 의식적으로 노력을 했는데 올해는 단순히 회화뿐만 아니라 책 공부도 우선 지금 하고 있는 기초책 하루에 한 과씩 끝내고 또 체계적인 공부를 통해서 B2까지 실력을 키워보는 게 목표입니다. 그리고 제가 작년에 드디어 저의 첫 책을 출판을 했었거든요. 그 책을 출판하고 되게 많은 생각이 들었었던 것 같아요. 아직 유튜브 구독자님들에게 자세하게 소개는 못해드렸는데 저 뭔가 찍어볼게요. 어쨌든 그 책을 처음에 딱 인쇄된 걸 봤는데 너무 이렇게 가라앉는 기분이 들었었어요. 뭔가 그랬었는데 그 과정을 지금은 지나쳐 보냈고 더 열심히 글을 공부해서 더 좋은 글을 쓰고 싶고 올해는 제가 조금 오랜 시간 동안 쓰던 소설이 있는데 그 소설을 완성해 보는 게 저의 목표입니다. 그, 어, 그리고 이거는 추상적인 얘기가 될수 있는데요. 저도 이제 사회생활 경험이 좀 이렇게 쌓였잖아요. 그래서 사적으로 만난 인간관계뿐만 아니라. 일로 만난 사람들도 많이 접하게 되고 하면서 되게 많이 느꼈었던 것 같아요. 어른들이 이렇게 마음이 닳고 조금 뭐라 해야 될까요? 안광을 잃는다는 게 자꾸 사회에서 좀 이런 경험을 통해서 그런 걸까? 싶은 순간도 사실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그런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약간 제가 생각했을 때 진짜 멋있는 어른은 여러 분 데이고 나서도 다른 어떤 새로운 관계를 시작을 할 때, 혹은 새로운 사람을 맞이해야 할 때, 이전에 내가 가졌었던 부정적인 경험 때문에, 이렇게, 뭐라 해야 될까요? 선입견을 가지고, 마음을 이렇게 닫은 채로 상대방을 대하는 그게 아니라, 그럼에도 불구하고, 상대방을 진심으로 대하고 따뜻하게 대하는 것. 그게 진짜, 좋은 어른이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었었거든요. 물론 이제 지나서 경험했었던 것들을 망각하듯이 하고 그냥 계속 계속 대뿌리 하는 거는 바보이기는 하겠지만 꼭 그렇게 바보가 되겠다는 소리는 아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 좋은 사람이 있을 거라고 믿고 싶고 또 음, 너무 이렇게 다친 마음으로 사람들을 대하고 싶지 않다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아마 또 새로운 인간관계들이 많이 생기겠죠. 새롭게 맞닥뜨려야 하는 상황들도 있을 거고, 그럴 때 뭔가 아나 이랬었는데 사기꾼 많더라 이랬었는데 뭐 그런 사람들 다 지나치더라 이런 식으로 하는 게 아니라 참고는 하되 그래서 조심은 하되 그렇지만 어쨌든 새로운 사람을 맞이할 때 항상 그 어릴 때의 조금 열정, 어릴 때의 순수했던 마음을 가지고 계속. 관계들을 좀 만들어 보고 싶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오프라인으로 사람들을 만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 저 너무 신기했던 게 작년에 온라인으로 사람을 되게 많이 사귀었거든요. 그래서 온라인으로 사귀었던 친구들을 실제로 만나서 시간을 보내보기도 하고 그래서 어 이게 이시대의 새로운 친구 사귀는 방법인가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는데 조금 올해에는 오프라인으로 사람을 많이 만나고 싶어요. 그리고 지금 생각났는데 저 진짜 핫 핫땡이가 갖고 싶어요. 핫땡이가 뭐냐. 제가 인스타그램으로 봤는데 어떤 여자분이 아, 그 영상을 저장해둘 걸 그랬어요. 원래 엄청 저처럼 그냥 평범땡이였는데 운동을 진짜 열심히 해가지고 완전 핫핫땡이가 된 거예요. 근데 그 영상을 보는데 되게 멋있더라고요, 이렇게. 운동이 정말 성실하고 꾸준해야 할수 있는 거잖아요. 근데 운동을 통해서 몸을 이렇게 만들었다는 것 자체가 너무 멋있어 보여가지고 사실 운동을 이렇게 육안적으로 보이는 체형 교정을 위해서만 할게 아니라 정신 건강 또 꾸준한 나의 건강을 위해서 해야 되는 게 맞거든요. 근데 저는 아 단순히 그 목표만 가지고 운동을 지속하기에는 조금 동기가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시각적으로 자극이 오는 목표. 엉덩이를 정말 빵빵하게 만들어 보고 싶다. 라는 이 목표를 가지고 운동을 열심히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리고 동시에 유연성도 좀 늘리고 싶어요. 제가 키가 진짜 놀랍게도 지금도 조금씩 자라고 있거든요. 항상 재면 조금씩 높아져서 지금은 키가 170이에요. 근데 그래서 그런지 몸이 정말 정말 뻣뻣해요. 이렇게 쭉쭉 자라는 대나무처럼 거의 강목 수준인데 올해는 운동할 때 항상 스트레칭도 병행을 해서 몸을 조금 유연하고 엉덩이 빵빵하게 만들어 보도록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독서하기 당연한 거고 아, 그럼 이것도 적어보겠습니다. 제 인스타그램 채널이 지금 두 개가 있고 유튜브가 하나가 있는데 이세 가지 채널 모두. 할로워 5만명 달 쏘기! <laughs> 꿈 꿔보도록 해볼게요 <laughs> 됐으면 좋겠다 이 외에도 아마 생각나는 것들이 있긴 할것 같은데 저의 인생 기본값은 좀 급하게 하지 말자 여가지고 생각나는 거는 이 1월 중에 계속 적어보도록 가 해보겠습니다 우선 오늘 여러분이랑 1월 1일에 딱 적어보는 것들은 이런 것들이 될것 같아요 여러분들은 어떤 새해 목표를 가지고 계신지 정말 정말 궁금하거든요 아, 고맙게 댓글로 남겨주시면 아 새해 에 이런 목표를 가지고 계시구나 하면서 서로 서로 공유해보는 아, 올해는 목표에도 적었듯이 아마 뭐 여행 브이로그도 계속 찍을 거고 도움이 되는 앉아서 토크 영상도 찍을 테지만 잔잔한 브이로그 안에는 좀 나눠보고 싶은 얘기들도 많이 나눠보려고 해요. 그래서 같이 같이 생각을 많이 나눠볼 수 있는 콘텐츠의 장이 되길 바라며. 저는 이제 이탈리아어 공부하러 가보도록 해볼게요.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많이 받으시고 안